아버지의 손목에는 늘 같은 시계가 채워져 있었습니다. 줄은 닳아 해지고 유리엔 흠집이 가득했죠. 가끔은 멈추기도 했지만 아버지는 늘 그 시계를 차고 다니셨습니다. 아버지, 새 시계 하나 사세요. 제가 말하면 아버지는 항상 웃으면서 대답하셨습니다.
괜찮다. 이게 내 시간이지.
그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. 그저 오래된 물건을 고집하시는 줄 알았죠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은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그 시계를 다시 마주했습니다. 뒤를 열어보니 작은 글씨로 제 이름과 생년월일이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아버지가 평생 차고 다니셨던 건 단순한 시계가 아니었습니다. 자식의 이름과 함께 흘러온 아버지의 시간, 바로 저와 함께한 세월이었던 겁니다. 이제 그 시계는 제 손목에 있습니다. 멈춘 바늘은 움직이지 않지만 그 안에 담긴 아버지의 시간은 여전히 제 마음을 움직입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도 다짐합니다. 아버지가 제게 주셨던 그 시간을 이제는 제 가족에게 고스란히 물려주겠다고요. 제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.